입회 전에 매일 아침 출근하는 전철 속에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. 그래서 탈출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선택하고 도망쳐 온 곳이 이곳 수도원입니다. 하지만 이곳도 매일의 생활이 있고 반복의 연속입니다. 그럼 또 탈출해야 할까? 또 도망쳐야 할까? 아닐 것입니다. 이곳에서 더욱더 깊게 사랑하고 사랑을 나누는 것을 배우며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. 돌고 돌고 언제까지 그리 제자리만 맴돌고 있을 것인가? 언제까지 그리 남들만 바라보고 있을 것인가? 남이 정해준 길을 박차고 하늘길을 따라 한 걸음.